지금부터 이십육 년 정보통신기사 필기대비 오프라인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안전교육하고 시험에 대한 간단한 개요, 그리고 오프라인 과정 세부 내용, 그리고 수강이 필요한 사항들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먼저 안전교육입니다. 여기 계신 곳이 이제 중강의실이에요. 어, 이쪽이 대강의실은 저쪽 옆에 있습니다. 아마도 출입구를 지나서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해서 이 자리에 계시는데, 만약이라도 어떤 불이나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어, 들어오신 길로 반대로 빠져나가서 이 앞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엘리베이터가 아닌 비상계단을 통해서 탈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불이 나거나 사고가 난 적 없습니다. 하지만, 어, 이거는 고용노동부에서 실시하는 교육에서는 반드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만약 화재가 나면 불이야라고 크게 외치시고 비상벨 밖에 있습니다. 우선 자세를 낮추시고 바깥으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시험 개요입니다. 시험 과목은 기사 같은 경우에는 다섯 과목, 산업기사 네 과목인 거 다 아시죠? 근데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어, 산업기사를 보면 안 되냐? 이유를 제가 물어보면, 어, 산업기사 네 과목이니까 좀 더 쉬울 것 같다. 그래서 그걸 보려고 한다. 그럼 제가 다시 물어봐요. 경력이 산업기사밖에 안 되세요? 라고 보면 아니래요. 기사도 되고 산업기사도 되는데 난이도 측면에서 좀 더 따기 쉬울 것 같아서 산업기사를 알아본다. 근데 그게 약간 애매해요. 뭐냐? 산업기사가 들어가는 요 빠지는 요 과목이 이 오 과목의 한 칠십오 퍼센트가 다른 과목에 녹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사 합격률이 더 높아요. 필기는. 산업기사는 이십칠에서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요. 기사는 삼십에서 삼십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난이도 때문에 산업기사를 보신다고 하면 저는 둘 다 보라고 말씀드려요. 어차피 씨비티는 선택해서 보시는 거고 날짜를, 또 실기시험은 저희가 일 회 시험은 사월 십일일 날 봅니다. 사월 십일일 오전에 기사, 오후에 산업기사예요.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경력이 충족된다고 하면 둘 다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기사는 두 시간 반, 기사는 두 시간입니다. 전국적으로 이제 지정된 장소가 있어요. 씨비티가 케이씨에이 지역 분소에 가서 시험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과목 사십 점 이상, 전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 이 얘기는 과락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과목당 이십 문제인데 여덟 문제 이상 맞추면 되고 일곱 문제를 맞췄다. 근데 합산이 육십이 넘는다. 그래도 탈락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과목을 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어, 실기 같은 경우는 예, 정보통신 실무. 이 말이 실무지 그냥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요 필기 과목에서 요 컴퓨터 일반만 빼고 나머지 과목이 다 실기 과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필기하고 실기하고 별 연계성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연계성이 높습니다. 필기를 열심히 하셔야 실기 가서 조금 수월해요.
필산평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두 시간 삼십 분, 산업기사 두 시간입니다. 백 점 만점으로 육십 점 이상 맞추셔야 되고요. 열여섯 문제에서 이십 문제인데 최근에 한 이, 삼 년 동안은 거의 열일곱 문제로 고정이 됐고, 제가 카페에 합격률을 올렸는데 한번 보셨나요? 네, 지난 이십오 년도 기사 실기 합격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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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어요. 아, 일 회차가 삼십오인가 그랬고요. 이 회차가 이십사 퍼센트, 마지막 사 회차가 십일 퍼센트. 어, 한마디로 미쳤습니다. 이 십일 퍼센트라는 게 이십이 년도에도 한번 십 점 팔 퍼센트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무조건 반등해요. 왜냐? 민원을 미친 듯이 넣거든요. 장난하냐? 이러고. 아, 물론 그렇게 넣지는 않죠. 정중하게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민원을 쓰는데, 한번 이렇게 합격률이 떡락을 하면 일 회차는 무조건 올라가요. 예, 그게 이제 이십이냐 삼십이냐 사십이냐 그건 모르겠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쉽게 나오냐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 그 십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 십일 퍼센트도 채점을 후하게 줘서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렇지 않았더라면 아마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나왔을 수도 있어요. 저희 학원에서 수강하신 수강생분들이 이십 몇 명 되는데 지금 최종 합격이 된, 확인된 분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예요. 열세 분인가 합격을 했는데 이번에 전체 합격자가 백구 명이에요. 그 중에 이제 열세 명이 저희 학원에서 수강하신 분들이 합격을 했는데 그분들 전부 다 가채점을 했는데 육십 넘은 분이 한 분도 없었어요. 다 오십팔, 오십사, 뭐 사십 점대. 그런데 채점을 하고 났더니 어떤 분은 뭐 칠십이도 나오고 육십팔도 나오고, 그게 뭐냐? 예, 시험이 너무 어려울 땐 채점을 후하게 줍니다. 또 시험이 쉬우면 굉장히 칼날처럼 채점합니다. 지금 이 필기 학원을 오신 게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필기에서의 기초를 완벽하게 닦고 그 다음에 실기에 가시면 최소한 절반 이상 합격합니다. 저희 그 통계가 육십칠 퍼센트예요. 한 열 분 중에 삼분의 이 항상 합격을 해왔는데 지난 사 회차 너무 어려워서 아마 오십 퍼센트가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래도 누적 합격률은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다음번에 실기 들으실 때 여기 계신 분들이 한 구십 퍼센트 채워주면 다시 칠십 이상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되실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예, 요렇게 시험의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시험 일정입니다. 이제 눈앞에 다가왔어요. 필기시험이 이월 구일부터 삼월 육일입니다. 거의 한 달인데 날짜로 따지면 십육 일이에요. 딱 열여섯 번 날짜 중에서 하루를 내가 선택을 하고 시험을 보는 겁니다. 제가 요것도 카페에다가 그 필기시험을 선택하는 일정에 대해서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이월 구일에서 그 첫째 주에는 제가 시험을 보러 갈 거예요. 기사, 산업기사, 기능장, 무선설비 시험 제가 다 봅니다. 시험 보고 복원을 해서 강의를 찍어서 올릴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첫째 주에는 시험 보지 마시고 둘째 주도 웬만하면 보지 마시고 셋째, 넷째 주에 보세요. 가장 좋은 게 셋째 주입니다. 아마 이월 말쯤, 네, 그때 시험을 보시면 필기 이제부터 공부를 시작하셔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온라인 과정에 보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복원 강의가 다 올라가 있어요. 그거 보시고 또 제가 이십육 년도에 본 것도 올리고 그거 다 확인하시면 필기는 어렵지 않게 합격하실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 그 씨비티 복원한 것만 보시면 안 돼요. 그거는 전체에서 일부예요. 중요한 건 강의 하나하나 이걸 완벽하게 세 번 이상 반복을 하고 나서 씨비티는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렇게 접근을 하시고, 어, 요거 접수 잘 하시고, 예, 합격자 발표는 원래 당일날 나와요. 나오는데 이제 그걸 확정을 해서 발표하는 게 삼월 십삼일입니다. 요 전후로 해서 이제 자격 서류 제출하고 나면 실기 접수가 요때 삼월이고요. 사월 십일일 날 확정입니다. 오전에 기사, 오후에 산업기사. 이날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오월 팔일 날, 뭐 어버이날이네요. 공교롭게. 예, 어버이날 자랑스럽게, 예, 자격증을, 예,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회차는 뭐 오월에 시작해서 시험은 오월달입니다. 사 회차. 자, 이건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동차 사월 십일일 날 모든 걸 마무리 짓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부터 열심히 달리셔야 돼요. 하루 두 시간, 최소 두 시간이고 세 시간. 그러니까 네 시간 하는 건 솔직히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평일날 세 시간, 주말에 곱하기 이입니다. 토요일 여섯 시간, 일요일 여섯 시간. 그걸 해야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 합격을 위한 양심이라고 좀 보는 겁니다. 근데 그걸 안 하면서 합격을 하겠다. 물론, 어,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가능할 수도 있어요. 예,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령이 다들 좀 있으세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공부하고 오랫동안 손을 놓으신 분들은 그 이상으로 하셔야 돼요. 강의를 뭐 출퇴근하시면서 어디 오고 가시면서 계속 보세요. 보고 또 보고. 이제 어떤 분이 카페에다 그 글을 올렸는데 집에서 가족을 보는 시간보다 영상으로 원장님을 보는 시간이 더 많다. 근데 그러면 합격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오프라인 교육과정 세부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요일 반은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거고요. 일 주차, 이 주차, 삼, 사, 오 주차까지 진행이 됩니다. 어, 한 주차에 이제 여섯 시간, 오전에 세 시간, 오후에 세 시간 이렇게 여섯 시간 동안 구성이 되고요. 세부 일정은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오십 분, 십 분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오후 세 시 반에 끝납니다. 예, 국비 과정을 하신 분들은 아침에 오셔서 입실 체크, 또 돌아가실 때 퇴실 체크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수업한 내용은 복습용 온라인 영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일요일날 수업을 하고 나면 보통 화요일 저녁쯤에 온라인이 올라가니까 오프라인 오셔갖고는 여기서 열심히 집중하시고 전체 수업에 한 팔십 퍼센트만 얻어가도 괜찮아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온라인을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건 다시 한번 확인하고 조금 헷갈리는 건 온라인으로 복습하고 이렇게 두 번, 세 번 정도 들으셔야만 그 단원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를 합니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또 계세요. 요 정보 전송 일반이 보통 이제 카테고리가 네 개예요. 네 개에서 다섯 개 과목별로. 그러면 우리가 진행하는 거는 요 오전에 카테고리 하나, 오후에 카테고리 하나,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요. 그럼 나머지 카테고리 한 두 개 정도가 비거든요.
요거는 온라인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 오프라인에서 수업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오프라인은 전체 내용의 절반 정도가 조금 안 되게 할 거예요. 나머지는 온라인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굉장히 지금 할 게 많아요. 바쁩니다. 요게 끝나는 날이 이월 팔일이에요. 이월 팔일 날 전부 다 끝나고 나면 요 수업한 내용하고 온라인 강의 영상이 다 끝나거든요. 그러고 나면 지금 저희가 시험 보는 날짜는 삼월 구일까지잖아요. 뭐 빨리 보시는 분들은 뭐, 뭐 한 이월 십오일 날 보시는 분도 있고 뭐 이월 이십일 날 보는 분도 있고 이만큼 있는데 요 기간 동안 공백이 생기니까 오프라인을 출석을 완벽하게 하시고 또 저희 과제라는 게 있습니다. 뒤에 설명드릴 텐데 과제가 다 되신 분들한테는 요 기간을 온라인으로 또 열어드릴 겁니다. 삼십 일 동안. 그래서 출석을 완벽하게 하시고 과제를 수행하시면 요 공백 기간 없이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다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중요한 거는 예, 출석입니다. 참고로 지금 일월 달부터 시작하는 요 신규 과정 말고 저희가 지지난달 십일월 삼십일 날 개강한 과정이 있어요. 그것도 이십육 년 일 회 대비 과정인데 그게 지난주 일요일 날 끝났어요. 이 오프라인 과정을 하면서 전 수강생이 출석률 백 퍼센트를 달성한 게 지난 그 세션이 처음이었어요. 열여덟 명이 한 번도 빠짐없이 지각도 없이 조퇴도 없이 예, 오 주 동안 백 퍼센트의 출석률을 자랑한 과정이에요. 그분들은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합격합니다. 필기는. 그래서 지금 요 일 회차 과정으로 지금 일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아마 새 마음, 새 정신으로 오셨을 텐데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아요. 여기서 하는 수업 영상 완벽하게 보시고 또 별도의 온라인 과정 같이 보시면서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별도의 씨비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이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요 강의실에서 시작합니다. 그때는 휴대폰 말고 패드 좀 큰 걸 가져오세요. 그거는 외부에서는 접속이 안 되고요. 요 내부에서만 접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프라인 하시는 분들한테만 제공이 되고 온라인 같은 경우도 별도의 비용을 받고 저희가 여기서 해요. 요날 오셔갖고 시험을 보시고 이거 여기서 합격 점수를 받았다라고 하면 실전에 가면 거의, 어, 싱크로율이 동일합니다. 이게 살짝 높아요. 예를 들어 여기서 육십을 받았다. 실전에 가면 한 오십오 정도 받아요. 여기서 한 칠십오를 받았다. 여기 가면 한 칠십 정도 이렇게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합격을 해야만 실전에 가야 합격 확률이 있어요. 여기서 팔십 나왔다. 무조건 합격입니다. 거의 싱크로율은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 사이예요. 여기서 떨어졌는데 실전에서 합격했다. 없었어요. 그래서 이날 칼을 갈고 오셔야 돼요. 예. 오늘부터 미친 듯이 공부해서 이날 내가 합격하겠다. 그리고 이제 시험을 예를 들어 한 삼월 구일 날, 아니죠. 한 삼월 오일쯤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약간의 텀이 있잖아요. 이때 또 많은 effort를 집어넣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저희 강의장 위치는 잘 찾아오셨고요. 예, 이게 저 옆에 있는 큰 강의실, 대강의실 A고 여기 앉아 계신 여기가 대강의실 B, 예, 중강의실입니다. 다음은 수강이 필요한 사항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수업 시작 삼십 분 전부터 출입이 가능하고, 예, 주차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와이파이는, 어, 비앤피랩이라고 아마 보실 거예요. 패스워드 없이 바로 연결이 가능한데 이게 노트북을 쓰게 되면 아시겠지만 몇 대 이상 쓰면 끊기거든요. 노트북 가급적 쓰지 마시고 패드 같은 건 아무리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 가입해 주시고 실명으로 변경하시고 카페를 통해서 올라오는 공지사항들을 자주자주 좀 확인해 주시고요. 아마도 그 등급이 변경이 되셔야 그 수강생이 볼 수 있는 몇 개 탭이 있거든요. 그 실명 변경 요 유알엘입니다. 그리고 국비과정 훈련생분들께서는 입실과 퇴실을 할 때 강의장 안에 비컨이 있습니다. 비컨을 눌러서 출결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 강의 사이트 요 수강 신청 주의사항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강의실 출입하시면 안 돼요. 어슬렁거리지 마시고 오롯이 계셔야 될 곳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어, 저한테 혹은 뭐 강의하시는 강사분들께 질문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쉬는 시간에 말씀하시면 됩니다. 또 강의실 안에서는 음식물을 드실 수 없습니다. 네, 커피나 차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뭐 도시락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로 강의실 안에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수업 중에 강의를 듣다 보면 궁금한 게 생길 수 있죠, 당연히. 그러면 그걸 이제 수업 중에 다이렉트로 바로바로 던지지 마시고 이 메모해 놓으셨다가 쉬는 시간에 해주세요. 그리고 강사분들도 뭐 인간인지라 하다 보면 말이 헛나오거나 실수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바로바로 지적하시는 것보다는 쉬는 시간에 조용히 오셔갖고 말씀을 해주시면 이분도 고마워해요. 저도 뭐 강의를 오래 했지만 저 역시도 하다 보면 똑같은 내용인데 실수할 경우 있어요. 네, 그거를 이제 조용조용 말씀해 주시면 오히려 더 감사하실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출결 체크. 기계 등록 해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쉬는 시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 고용이십사 출결관리 앱이라고 있어요. 고용이십사 들어가면 앱이 두 개가 있어요. 고용이십사가 있고 고용이십사 출결관리 앱이 있어요. 요게 이겁니다. 요걸 하시면 요 줄 세 개짜리 누르게 되시면 나의 출결 기기 관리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어, 요 피디에프 파일은 제가 메일로 다 싸드릴 겁니다. 요거 보시면서 다음 주에 오시면 요 비컨 눌러서, 어, 출결하시면 됩니다. 예, 체크 절차는 고용이십사 출결관리 앱에서 요 비콘이라고 써진 거 있습니다. 블루투스 모양. 요걸 누르게 되시면 뭐 오 초 후에 버튼이 뜹니다 라고 나와요. 그러면 입실 누르시면 끝납니다. 끝날 때 반드시 퇴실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출결 체크 절차. 예, 아침에 오시면 그리고 집에 갈 때 비컨을 통해 해주시고, 아주 중요한 게 이제 팔십 퍼센트를 만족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다섯 번의 오프라인 수업이 있는데 한 번은 빠져도 되는 거지 안 빠지는 게 제일 좋아요.
아시겠지만 오프라인에서 진행한 게 전체 내용이 이만큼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큼을 진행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온라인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 이 다섯 번 중에 한 번이 빠지면 이 타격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절대로 결석하지 마시고 무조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각이나 조퇴, 외출 세 번을 하면 하루 결석한 걸로 됩니다. 그리고 아홉 시 구 분까지는 지각이라고 치지 않아요. 약간 좀 관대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아홉 시 구 분까지 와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한 이십 분 전에 오셔가지고 오늘 어떤 수업을 할지 수업자를 미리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쭉 보시고 문제 보세요. 문제 지금 답이 다 없거든요. 거기서 한번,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체크해보고 어, 이게 궁금하네? 물음표 쳐놓고 수업 준비하시고 수업에 들어가면 이제 열정적으로 눈에서 레이저를, 예, 쏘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런 경우 있어요. 일요일날 수업하다 보니까 중간에 뭐 결혼식이 있다. 잠깐 갔다 와도 될까요? 물어보는데 갔다 오셔도 되는데 외출을 누르고 나가셔야 돼요. 또 갔다 와서 복귀 누르셔야 되고요. 근데 외출이나 복귀를 안 하고 나가시잖아요. 그 교통카드로 지하철에 찍히는 거, 가서 뭐, 뭐 하는 거 다 찍혀서 나중 되면 고발당해요. 또 학원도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국비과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지원이 얼마 되지도 않아요. 자, 요 과정이 현재 이십팔만 원짜리 과정인데 대부분 국비과정 분들은 십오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지금 수강을 하시잖아요. 그럼 나머지 십삼만 원 정도를 이제 나라에서 이렇게 지원을 하는 건데, 나라에서는 그 금액이 백 원이 됐건 천 원이 됐건 그 돈을 허투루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 동안은 이 자리에 반드시 계셔야 되고, 이탈을 하실 경우에는 그 조퇴나 외출 이걸 누르셔야 됩니다. 어, 고발당하면 그 금액의 열 배인가 그걸 배상하라고 나와요. 예, 억울하잖아요. 예, 절대 그러지 마시고 방금 그 얘기입니다. 수업 중에 결혼식이나 병원 진료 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교육기관에겐 행정처분, 개인에겐 위약금, 고발 조치가 들어가고요. 자, 다음은 이제 수강에 필요한 사항을 좀 안내 드릴 텐데, 저희 그 비앤피랩 점 오알지 들어가게 되시면 기사 기능장 부분에 예, 오프라인 일 호반 필기 대비 과정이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시면 이쪽에 예, 수강 신청 버튼이 있어요. 요거 누르게 되면 팝업이 뜨고 완료가 됩니다. 이러면 요걸 들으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오시기 전에 대부분 분들한테 저희가 아이씨티 베이직 법령 특강 과정을 열어드렸어요. 그럼 보고 계시죠? 아마 신청을 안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트하고 이 사이트는 별개 사이트예요. 아이디 패스워드가 서로 연계되는 게 아니고 그 사이트는 거기대로 별도의 아이디 패스워드가 있고 여기는 또 별도의 아이디 패스워드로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가 수업하는 영상들이 매주 쌓이는 거예요. 여기도 당연히 회원가입하시고 요 수강 신청 눌러주시면 어, 오늘이 일, 일요일이니까 화요일쯤에 어, 승인을 해드리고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선로 전송 이론도 인코딩이 돼서 올라갈 거예요. 오늘 하실 일은 이겁니다. 좀 이따가 접속하셔갖고 회원가입하시고 요걸 수강 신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사이트에서 주의하실 사항이 있는데 다른 사이트나 얘나 원 없이 보셔도 돼요. 어디 갈 때나 올 때나 그 강의 열 번, 백 번 상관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 아이디 하나로 두 개 이상의 기기에 동시 접속이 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모바일을 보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로그아웃 하지 않은 상태로 피씨에 로그인을 하면 이게 중복 로그인이 돼요. 이게 몇 번 카운트가 되면 사이트 접속이 막힙니다. 그래서 항상 로그인을 하셨으면 다 보고 나면 로그아웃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그 로그아웃은 어디냐면 요 상단에 보면 요 이름이 있거든요. 이름 누르면 로그아웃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 로그아웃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복 로그인이 몇 번 카운트가 되면 요 까만 화면이 떠서 아무리 뭘 눌러도 먹통이 됩니다. 그럴 경우에 해제하는 방법은 요 메일 주소로 해제 요청해 주시면 보통 당일 저녁이나 그 다음날 아침까지는 다 해제를 해드립니다. 요게 안 나오게끔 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과제 수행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수강 승인이 되면 요게 이렇게 보여요. 공지사항, 그리고 요 과목별 인강이 쭉 밑에 list up이 될 텐데 그 요 위에 과제 수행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면 어떻게 과제를 할지가 간단한 영상이 나와요. 그 과제가 뭐냐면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에 출제된 과년도, 이때만은 다 피비티였습니다. 종이로 나눠주는 거 다 쌓여있죠. 일 회, 이 회, 사 회. 일 년에 세 번씩 여섯 번을 보니까 육백 문제가 여기 쌓여있겠죠. 그 육백 문제 풀이를 제가 다 일일이 다 풀이합니다. 그걸 보면서, 문제풀이를 보면서 답안을 쓰는 거예요. 총 육백 문제니까 이거를 이제 오십 문제씩 나눠놨어요. 그러면 총 십이 회차가 되겠죠? 열두 개 회차를 다 이렇게 출력할 수 있게끔 어, 피디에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출력을 하십시오, 일단. 근데 딱 보면 객관식 문제인데 보기가 없어요. 제가 보기를 다 지워버렸어요. 문제를 보고 그 보기를 선택하지 않고 쓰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왜? 필답형 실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쓰는 겁니다. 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요게 뭐가 이슈냐면 이십일 년도까지 출제 기준이 아주 옛날 거였어요. 진짜 쓰지도 않는 옛날 기술만 나오다가 요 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최신 기술로 한번 뒤집어 놨단 말이에요. 요 이후로 나온 문제가 기출문제 비율이 훨씬 높아요. 많은 분들이 기사 시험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과년도예요. 그죠? 과년도만 그냥 뭐 흔히 속된 표현으로 조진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십 년치 조진다, 뭐 십오 년치 조진다. 그게 통하던 시절이 요 전이에요. 지금은 안 통해요. 아시겠지만. 그 전만 해도 합격률이 막 오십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이랬단 말이에요. 지금은 삼십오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게 생각보다 낮아요. 열 명 중에 세 명, 네 명만 합격하는 거고 여섯 명 이상이 탈락하는 시험이에요. 그 이유는 기출문제 갖고는 안 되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풀어야만 되고, 또 계속 신규 문제가 지금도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냐, 제가 시험 보고 복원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로 어느 정도 만회를 하고 완벽한 어떤 기본 이론의 이해가 돼야만 합격을 할 수 있는 시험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이후에 나온 문제들에 대해서 문제풀이 강의를 보면서 답안을 쓰는 겁니다. 그게 과제예요. 카페에다가 과제 하나당 오십 문제 하나씩 그룹으로 묶어놓은 거를 한 개의 게시글로 해서 총 열두 개의 게시글이 올라가면 이제 과제 완료가 된 겁니다. 처음에는 이 과제를 하면서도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강의를 듣고 나서 그걸 한번 또, 또 보잖아요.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 일단 몰라도 쓰는 연습을 하다 보면 나한테 다 들어옵니다. 요게 완벽하게 수행이 되면, 그리고 출석률이 만족이 되면 이 과정이 끝나고 나서 온라인 강의를 열어드릴 겁니다. 자, 좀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이제 OT 진행을 했고, 어, 지금부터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질문 잘하셨어요. 그 책의 수험서, 우린 보통 이제 수험서라고 합니다. 수업 자료는 전부 다 피디에프로 제공이 되는 거고, 이제 수험서의 목적은 과목별로 문제를 삼백오십 문제씩 묶어놨어요. 삼백오십 문제가 대부분 강의에서 소화되는 부분이에요. 강의를 최소한 이 회독, 삼 회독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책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십삼 년도 일 회, 이 회, 사 회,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출제된 씨비티, 이십오 년도 씨비티 다 모아놨거든요. 그때 이제 이걸로 보는 겁니다. 실전이라 생각하고. 예. 책은 중간중간 보시는 거예요. 예. 보통 한 오십 일에서 사십 일 남겨놓고 책을 완벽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책을 보시면 어려워요. 그래서 먼저 하실 일은 저희가 진행하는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를 일단 세 번 이상 보시고 나면 그 다음에 책을 보시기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강의를 진행을 하시고 나서 이 수험서를 보시면 됩니다. 정보통신기사 실기시험은 백 퍼센트 필사평입니다. 작업평이 없습니다. 산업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